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이 년 서울국제주류박람회 공식 서포터즈 알릭이 삼 기로 활동하게 된 체리붐입니다. 작년에 이어 올해도 개최되는 이천이십이 년 서울국제주류박람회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서울국제주류박람회는 국내 유일의 주류 전문 전시회로 주류 산업의 최신 트렌드를 확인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서울국제주류박람회는 오는 유월 삼십일부터 칠월 이일 총 삼 일간 서울 삼성동 COEX 일 층 A홀에서 진행됩니다. 올해는 주류 시음도 가능해졌고 입장 인원도 제한이 없어져서 좀 더 자유롭게 관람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. 박람회에서 마음에 드는 제품을 찾으면 택배 서비스를 이용할 수도 있어서 편리하게 관람할 수 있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서울국제주류박람회는 지금 이 차 사전 등록 기간입니다. 공식 홈페이지에서 관람객 사전 등록을 하면 입장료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시음잔은 제공되지 않고 현장에서 판매하는 잔을 구매하여 이용 가능합니다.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기 위해서는 개인적으로 준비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여기까지 이천이십이 년 서울국제주류박람회 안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